안녕하세요. 서진이 박백상의 서현인데요. 지금은 놀이터인데요. 짜잔. 보여드릴게요. 따라라따따. 자, 그리고 보면 진데요. 이게 제일 재밌어요. 뭐 해볼까요? 시작. 아, 내가 핸드폰 들고 못할 것 같은데. 잠깐만요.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나오려나 몰라나.
안녕. 언니, 우리 그러면 미션을 해보자.
서진아, 잠깐만.
잘.
도착. 여러분 잠깐만요. 서진아, 네가 이거 좀 찍어줄래요? 잠깐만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사람은 서진이에요.
오!
언니 가는 대로.
막상 막합니다.
응? 왜 그런 말을 해? 도착. 이제 언니 거 주세요.
막상 막한.
막상 막하라는. 자, 서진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진이. 안녕하세요, 서진이.
미션.
구두 신고 이게 가능해요?
미션을 할 거예요. 봐봐요. 여기 올라가서 저쪽으로 가는 이기는.
해보세요, 빨리. 해보기나 해봐요. 해보기나 해봐요. 해보기나 해요.
도전에 또 꼭 성공할.
무엇인가? 저는 저쪽으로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꼭 미션을 성공할.
자, 여러분.
자, 미션.
미션 성공인가요? 내려와요, 빨리. 자, 일단 보시면 저기 엄마가 집 아줌마하고 얘기하고, 아이고, 아니, 큰엄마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내려와서 저쪽에 올라가서 좀 어렵게 할 거지만
저기 보시면 큰엄마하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언니가 미션하는 거 찍어야지. 안녕.
서진이 미션은 뭔가요?
싫어요.
자, 이렇게 지나가는 겁니다. 너무 쉬운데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너무 쉬워. 나 이거 세 번 움직여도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이번에는 쉬울까? 자, 이거 보세요.
거꾸로 올라가면 다쳐. 언니가 봐봐. 언니 내려오더니까. 이리 나오세요.
자, 여기 보면 지금 가고 있는데 이것 봐봐. 장난 아니야. 핸드폰 들기가 힘들어가지고. 서진이 어디 갔지? 서진이 참, 아, 저기 있군요. 큰엄마 얘기하고 있습니다.
맞겠죠? 자, 보시면 제가 구두하고 치마를 입고 있는데 제가 가능해요? 자, 서진아, 이거 가볼까요?
미션! 미션 하고 올게. 엄마, 나
와, 이게 진짜 가능해요?